얼마 전에 우리는 참 놀랍고 그런 충격적인 그런 뉴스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 지냈던 분이 자살로 생을 마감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도 다 충격받고 놀라웠겠지만 저는 그 뉴스를 들으면서 이건 참 아니다. 그리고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는 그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참 큰 충격과 또 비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드는 생각은 지도자가 그렇게 생을 마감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 그런 아쉬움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지도자의 죽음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신명기 34장에 보면은 모세의 죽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말씀대로 죽는다. 이것은 죽음의 엄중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누구나 태어나면은 결국 말씀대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말론적인 의식 가지고 이 땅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다 계속해서 생을 유지하며 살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죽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현재는 살지만 죽음을 항상 예비하면서 기다리면서 종말론적 의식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지도자의 죽음은 바로 그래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모세는 죽을 때까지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나이가 120세가 되었는데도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라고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적어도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주의 은혜로 건강하게 강건하게 지나다가 주님 앞에 부름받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지도자들은 이와 같이 건강에 유의하고 마지막까지 쓰임받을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야 될 그런 책임이 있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죽을 때는 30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곡하였다 그랬습니다. 사람이 살아서 환영받고 대접받고 칭찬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죽음 이후도 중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애곡하는 가운데 이 모세가 죽음을 가진 것, 참 우리가 본받고 싶은 그런 지도자들의 죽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죽은 다음에 돌 던지거나 죽은 다음에 비난하거나 죽은 다음에 손가락질하는 그런 생애가 아니라 죽음 이후에 참 그분은 아쉬웠다. 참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훌륭한 일을 많이 남겼다. 이렇게 죽는 것이 바로 지도자들의 죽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세는 후계자를 잘 세우고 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현재 내 일을 잘 감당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후계자를 잘 세우는 것 매우 중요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큰 일 하다가 죽었다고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서 그냥 이렇게 저렇게 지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큰 일 하다가 그렇게 죽었습니다. 그래서 참 값진 죽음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저는 고 노무현 대통령의 죽음 앞에서 슬픔과 비통에 빠져있는 가족들에게 큰 위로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애도를 표합니다. 그러나 남은 우리 모두가 다 오늘 모세의 죽음을 본받아서 좋은 삶, 훌륭한 죽음을 맞이하도록 준비해야 되겠습니다.